됐어 지금? 입이 작아졌지 이번에는.
혹시 학생이세요?
네, 지금 학생이에요.
아, 이거 전공하고 계세요?
네, 도자 전공하고 있어요.
아. <laughs> 지금 만드시는 게 뭔지 알 수 있어요?
이번에 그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꽃병을 만들어 보고 있어요.
아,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손이 한 번씩 갈 때마다 다르게 모양이 다르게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신기해요.
손을 조금만 주면은 형태가 변해가지고 좀 섬세하게 하면 되게 좋아요.
이거 하나 만드는데 보통 시간 얼마 정도 걸려요?
이게 처음에는 오래 걸릴 수 있는데 하다 보면은 시간이 계속 단축돼서 이제 나중에 되면은 손을 몇 번 대면은 완성하고 한 1, 2분 안에도 할 수 있어요.
오, 신기한 병이 나왔어. 마법의 손 같아요.
보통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 아이들한테 꽃을 담아서 쓰라고 만들어서 주고 있어요.
예.
또 이제 꽃병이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똥손이라 <laughs> 도전을 할 수가 없네.
또 여기서도 네,
다, 예, 다 만들어진 건가요, 이게?
네, 네, 다 만들었고
어, 신기해요.
또 여기서도 꽃의 변형을 줘가지고 일자가 아니라
예.
규격을 줘서
오, 진짜.
이런 식으로 해서 다듬어가지고 여기에 꽃을 이렇게 좀 각도를 틀어서 두기도 해요.
이런, 예.
장식품으로.
이렇게 해놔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아기 엄마세요?
네.
저기 촬영 조금 살짝 했거든요.
예.
유튜브에 좀 올라와도 되겠어요?
예. 우리 애기한테 물어보고요.
한번 물어봐 주세요.
네. 민서야, 어디 여기
저는 밤토린이라고 구독자는 한 4만 정도 돼요.
뭐 컨텐츠가 뭐예요?
저는 여행이요.
여행이요.
여행이고 또 그 다음에 그 지역을 광고하는 그런.
아, 그래요?
잘했어.
예.
잠시만요.
했어, 인내면에서.
잘했어요.
너무 예쁘게 만들었다, 근데.
잘했어, 민서가 꼼꼼해.
선생님한테 고맙습니다.
이걸 또 어디서 구워요, 구는 거는?
이거는 굽는 게 아니에요.
그대로 갖고 가요?
예, 여기는 그냥 체험이야.
하고 싶다.
체험. 여기는 굽는 거는 이제 다른 데서 하는 게.
한번 해보고 싶다.
이게 그냥 감각놀이야, 힙감각. 어려워?
해보고 싶은데 이거 촬영 때문에 들고 다닐 수도 없고. 선생님,
잠깐 내려놓고 해보세요.
아니, 저한테 하나 이쁜 거 만들어 주시면 안 돼요?
이쁜 거, 여기가 더 이쁜 거 잘 만들 거야. 명희야, 여기 아가씨가 이쁘니까, 더 이쁜 거 촬영 좀 하고 이쁜 거 하나 해.
예. 촬영 좀 해도 돼요? 예.
있는 거 있지.
고마워.
설명해 주세요.
이야기 했어요?
민서 있잖아. 여기 이모가 유튜브 하시는 분이 돼. 밤토리?
밤톨이네. 톨이네.
밤톨이네.
예.
밤톨이네라는 여행 컨텐츠로 하는 유튜브 운영하시는 분이 돼. 근데 방금 여기 민서 여기 몰래 하고 있는 거 찍으셨는데, 민서 거기 유튜브 동영상에 잠깐 나오는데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엄마한테 말하고 싫어, 괜찮아. 괜찮대요.
예, 감사합니다.
밤톨이네.
고마워. <laughs> 밤톨이네.
찾아가서 보면 돼요.
예. 저는 이제 주력으로 강진을 먼저 많이 알리고 있거든요.
아, 강진 분이세요?
예. 아니요, 저는 여기 그냥 여기 사람 아닌데 강진을 주력으로 좀 알리려고 하고 있어요.
찾아가서 볼게요.
기범 멈추고 방향.
예. 감사합니다. 아, 여기 누가 있다.
자,
안 되겠다.
같이 찍어도 될 것 같은데요?
같이 하는 거 찍는 게 또 괜찮지 않을까요?
하나 갖고 가고 싶어서 하나 해주신 거.
하셔도 돼요.
그래갖고, 예.
이쪽으로 가까이 오세요.
예.
네.
그럼 잠깐, 혹시 유튜브 좀 찍어도 돼요? 구독자가 조금 많아서 사람들이 많이 볼 건데, 괜찮아요?
좋죠?
고마워.
어깨 좀 올릴까요? 어깨. 기범이 만들고 싶은 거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그러면 우리 밥그릇 만들어 볼까요?
네.
밥그릇. 자, 손 넣으세요. 물 통당. 만들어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한번 해봅시다. 어때요? 이 정도. 이래야지 그대로 돌아가죠? 이 정도로 힘 빼고 시작할 거예요. 위로, 아래로, 위로. 자, 우리 여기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범이랑 선생님 같이 손 넣을 거예요. 네. 자, 손가락 이렇게 잘했어. 넣어보자. 힘 빼고 벌립니다. 어때요? <laughs> 이렇게 해서 그릇이 되는 거예요. 꽃받침 하듯이 손 잘했어요. 그렇게 있어요. 일어나죠? 힘 빼고 따라 올라가면 안 되고 꽃받침만 하고 있어요. 잘했어요. 멈추고 여기서부터 다듬기. 여기도 다듬기. 어때요?
신이.
<laughs> 이렇게 해줄까요?
네.
네.
몇 살이에요?
저 14살이요.
14살. 어때요? 느낌이 재밌어요?
네.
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재밌어? 이거 이제 갖다가 누구 줄 거예요?
저요.
본인이 가질 거야?
네.
여기다 뭐 해 먹을 건데? 밥 먹을 거야?
아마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좋겠다.
자, 떼줍니다. 짜잔. 완성. <laughs>
선생님한테 인사하고 가야지.
안녕.
아, 그래.
종류 해드릴까요?
선생님 이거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네. 저는 한 10년 정도 됐어요.
10년이요?
예.
그러면 뒤에가 그 우리 사랑과 영혼에 보면 뒤에서 이렇게 안아가지고 <laughs>
네네. <laughs> 해보고 싶네요.
제가 가면 안 될까요?
올려도 되는데 찍지를 못하시잖아요.
<laughs>
<laughs> 네, 잠깐만 하고 해드릴게요.
뭐 만드는 거야? 별로? 다 아니야? 그래?
그릇 해드릴까요, 이따? 네.
아니야.
궁금해요. 뭐가 나올지. 오, 제가 청자 그릇을 사다가 밥그릇을 사다가 밥을 먹거든요. 근데 밥맛도 틀려요.
그렇죠.
네, 밥맛도 틀리고 또 먹는데 괜히 제가 뭐가 된 것처럼 <laughs> 숟가락에도 힘이 가요. <laughs>
저희 쪽에서는 구워주지는 않고요.
네.
빚기 체험이거든요.
네.
네, 빚기로만 해드릴게요.
네. 제가 가서 말리면 되죠?
네네. 못 말려주는가?
이런 종류는 어떠세요?
예뻐요. 선생님 호리병에서 꼭 제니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좋겠네요.
이렇게 보고 있다 보니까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여기다 뭐 담지?
꽃 한 송이 같은 경우 마른 꽃 담으셔도 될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드릴게요.
네.
<laughs>
선생님이 여기다 굳이 그림을 그린다면 어떤 꽃을 그릴 것 같아요?
들꽃 종류?
들꽃? 들꽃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네네. 꽃을 조각하려면 약간 반건조 상태가 돼야 되거든요.
예, 예.
지금은 할 수가 없어요. 반건조. 네.
선생님 너무 멋있어요.
혹시 판이 있으면 하나 가지고 오면 드리고 싶은데. 이거? 네, 이쪽으로 오세요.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영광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 채널 아세요?
다음에 가르쳐 주세요.
밤톨이네.
밤톨이네?
밤톨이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밤톨이네라고 쓰시면 돼요.
여기 이름 하나만 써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다 만들었던 것은요, 이렇게 포장까지 해줍니다. 그래서 본인의 이름을 써서 이렇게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엄마 잘 찍었지?
돌아오셔야 돼요.
여보, 여보, 잠깐만 와봐. 잠깐만 와봐. 이거 들어봐. 이거 나 이거 튀겨 먹었네 그냥.
나왔어 이제?